하나님 아버지, 민수기 10장에서 13장을 보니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불평을 봅니다. 그리고 탐욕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탐욕과 불평을 가만두지 않으시는 모습을 봅니다. 또한 하나님의 종을 비방하는 자들에게 벌을 내리신 것을 봅니다. 주님, 제 인생이 불평이었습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제 인생이 탐욕스럽습니다. 물질만의 탐욕이 아니라 아버지의 영광을 찬탈하는 탐욕을 부렸고 아버지께서 주시는 은혜를, 임재를 저에게서로 삼아 사람에게 인정받고 제 의를 드러내기 위한 탐욕을 부렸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종들을 비방했습니다. 주님, 마땅히 벌을 받아야 합니다. 주님, 지금까지 망조 인생을 산 것도 이 불평의 출발이었고, 지금까지 망조 인생을 산 것도 하나님의 종들을 비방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무엇이길래 그들을 비방을 한단 말입니까? 하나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제 망조 인생을 살고 진 밖에서 미리암처럼 갇혀 지내사오니 이제 다시 진으로 돌아와 바로 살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하게만 하옵소서. 진실로 감사하는 고백이 되게만 하옵소서.
비방하지 않게 하옵소서. 비방이 아니라 존경케 하시고 본받게 하시고 그러한 사악한 마음과 생각이 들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치게 하시고 축복케 하옵소서. 위하여 기도케 하옵소서. 주님, 모세가 세상 사람들 가운데 가장 겸손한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 또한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겸손케 하옵소서. 무엇이 겸손입니까? 자기가 죽어지고 오직 아버지의 면전에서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아버지와 소통하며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하며 온전히 말씀 그대로 행하는 것이 겸손이지 않겠습니까? 아버지께 무릎 꿇고 날마다 아버지 말씀 앞에 나오게 하시고 아버지의 말씀을 말씀 가운데 들려주시는 음성을 듣게 하시고 본론 들을 귀 깨우칠 마음 주시고 새겨주시고 오직 믿음으로 행동케만 하옵소서. 가난한 심령으로 주님을 더욱더 바라보고 의지하게 하는 겸손을 주시옵소서. 오직 아버지의 영광만 돌리고 아버지의 영광만 나타나게 하는 겸손을 주시옵소서. 겸손한 자가 되게 하옵소서. 다시는 비방하지 않는 자가 되게 하시고 다시는 탐욕을 부리지 않는 자가 되게 하시고 다시는 교만하지 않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서 살아갈 때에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말과 행동과 마음과 생각을 하게 하시고, 함께하는 모든 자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오늘 한 날 되게 하시고, 아버지의 영광 나타내시고 아버지의 영광 홀로 받으시고 감사와 찬양만 있는 오늘 하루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아갈 길을 밝혀주시고 의지하고 의존하고 연약하고 부족하고 온갖 추악한 것들로 가득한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 하루 이 더러운 쐐뿌리들을 뽑아주시고 주님의 영으로 충만한 하루 되게 하시고 성령의 사람으로 성령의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한 날 되어주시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저의 처자식과 부모 형제와 가족 친지를 기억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보살펴 주시고 제가 아는 모든 자들과 특별히 무릎신학교에 세우신 종과 함께하는 종들과 그들의 가정 위에 그들의 일터 위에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충만히 넘치게 하옵시고 성령 충만케 하옵소서. 주님, 바로 원합니다. 평산 책방을 갈 때에 주님 함께 해주셔서 주님이 세우셨던 종에게 그 귀한 책이 전달되게 하시고 그 종이 그 책을 통하여 감화 감동을 받고 그 책이 그 책방에서 이 땅 끝까지 퍼져나갈 수 있는 출발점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부산 지역의 기독교 백화점에 아버지께서 주신 이 책이 잘 전달되게 하시고 그곳에서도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셔서 이 땅 끝까지 퍼지게 하시고 이 나라와 이 땅 끝까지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책을 보는 자마다 눈이 열리고 어둠에서 빛으로 사악한 세력에서 벗어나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성도의 무리에 합세할 수 있는 영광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빚의 올무를 속히 벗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숨막히게 하고 자포자기를 가져오는 이 마음, 무기력, 무감각을 가져오는 이 마음, 해도 해도 그 올무에서 벗어나올 수 없는 이 강박감과 지쳐서 쓰러질 것 같은 이 빚의 올무를 속히 벗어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가지고 있는 것들, 묶여있는 이 상가가 풀려서 정상적인 가격으로 매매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편하려고 한다면 아버지 거두시고 아버지 뜻이라면 이루어주시고 그렇지 않으시다면 이루지 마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훈련과 연단의 과정이 하나님과 하는 형통의 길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합니다. 아멘.